여름에도 국 없으면 밥 못 먹는 우리 집 양반 같은 분들을 위한 국밥 나왔어요. 냉장고 굴러다니는 애호박 하나로 광주 일 등 애호박 국밥 완성! 이거 한번 해먹고 나면 애호박 다시 보일걸요? 먼저 팬에 돼지고기 넣고 노릇노릇 볶아주세요. 여기서 킥포인트! 식용유 대신 고추기름 넣어주면 시작부터 감칠맛이랑 풍미가 확 살아나요. 고기 잘 볶아지면 고춧가루 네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, 멸치액젓 두 스푼, 고추장 한 스푼 투척! 볶는 냄새에 남편이 기웃거리기 시작합니다. 이제 물 일 리터 붓고 코인 육수 한 알 톡! 간편하지만 깊은 맛으로 갑니다. 국물 끓기 시작하면 채 썬 애호박 한 개, 양파 반 개, 송송 썬 대파, 청양고추 싹 넣고 딱 오 분만 푹 끓여주세요. 애호박으로 이게 된다고요? 분량도 안 나올 만큼 초간단인데 중독성 미친 애호박 국밥 완성! 밥 말면 그릇 들고 먹게 됩니다. 여름 입맛 없을 때 이 국밥 하나면 다 해결이에요. 저장 쿡 해두셨다가 온가족 입맛 사로잡는 애호박 국밥 꼭 해보세요. 쿡쿡.